어, 바로 신차를 출고를 원하시는 라이더 분들이 있다라고 하시면 어, 저희, 저희 브라더 모터스에서 바로 지금 바로 출고가 가능한 어드벤처가 한 대가 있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브라더 모터스입니다 오늘 시가 중고바이크는 아니고 신차 판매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습니다. 어, 이 차량 같은 경우 BMW 2020년 어, 어드벤처 모델이에요. 트리플 블랙 컬러 어드벤처 모델인데 어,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제가 6개월 전에 예약금을 넣어놓고 딜러에서 이제, 이제 6개월 전에 여름에 넣어놨는데 이제야 어, 출고가 되었습니다. 어, 원래 구매를 하기로 한저 어, 손님이 고객분이 있으셨는데 너무 오랜 기간 어, 이렇게 딜레이가 되다 보니까 이제 구매를 포기를 하셔갖고 어, 일단 차는 출고를 받고 제가 다시 판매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 그만큼 지금 뭐 구입을 하려 하고 싶어도 구매하기가 힘든 그런 바이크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워낙에 어, 인기가 좋은 바이크고 코로나 여파로 인해서 바이크의 공급이 원활하지 않다 보니까 아무래도 지금 뭐 돈이 있어도 바로바로 바로 어 출고하기가 어려운 그런 바이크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워낙에 인기가 있다 보니까 대기하고 있는 고객들이 너무나도 많다 보니까 어 지금도 사장님 요번에 이거 안 받으시면 언제 들어올지 몰라요. 한 6개월 정도 예상을 또 하는데 요번 순번 놓치면 어 구매하기가 힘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 바로 구매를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어 바로 신차를 출고를 원하시는 라이더 분들이 있다라고 하시면, 어 저희, 저희 브라더 모터스에서 바로 지금 바로 출고가 가능한 어드벤처가 한 대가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어뭐 이차 같은 경우는 지금 뭐 그냥 순정 상태예요. 순정 상태를 잘 유지하고 있고요. 그냥 새차 그대로고, BMW에서 PDI만 마친 후 용달차로 실어서 저희 매장에 입고가 되었고요. 어, 알루미늄 3종 박스를 블랙 컬러로 맞췄어요 일단 차량이 트리플 블랙이다 보니까 모든 컬러를 블랙으로 맞추기 위해서 3종 박스를 블랙으로 맞췄습니다 어, 어드벤처를 잘 모르시는 라이더 분들께서는 사장님, 가방은 원래 어 살때 달려있지 않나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어드벤처 같은 경우는 GS 어드벤처는 가방이 다 별도입니다. 별도이기 때문에 바이크를 구매를 해서 가방을 따로 달아야 되는데 이 블랙 컬러의 가방 같은 경우는 250만 원 가량 250만원가량, 어, 이제, 가격이 측정되어 있는 알루미늄 3종 박스를 장착이 되어 있다 보니까, 신차 가격에 이 알루미늄 3종 박스를 포함을 해서 판매를 할 거다 보니까, 아무래도 신차를 구매하시려고 하시는 라이더 분들께서는 아무래도 빠르게 구매할 수 있는, 어, 메리트가 있는 그런 신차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이 차량의 신차 판매가는 3570만원이고요. 진짜로, 어 BMW 딜러에서도 3570만원의 소비자 가격을 측정을 해놓고 판매를 하고 있고, 이 3... 3종박스 250만원가량의 3종박스를 프로모션으로 장착을 해서 판매를 하다보니까 어드벤처 신차 구매하시려고 예정중인 라이더 분들이라면 이 영상 보시고 빠르게 문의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 2020년 BMW R12 5 0 GS 어드벤처 모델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i've got an itch i can't scratch i'm missing a piece that completes a whole part of me an open wound scar to see everybody come here gather round welcome to the freak show the best in town what the hell's wrong with me i don't get along with anybody honestly i've been living in my own head constantly thoughts jumbled round think i need a new lobotomy wait all these thoughts are too negative i don't want to get lost in the sedative gotta show them what i got i'm competitive you know i'm about to go off i won't let them Scratch! from the past wanna escape my pain. I just want to be a better person. I deserve this. I just want to break these chains. I was asking for greatness. True to myself, I never fake it. See, no many once, it so they get famous. And when I say the truth, most really can't take it. In spite of everything I've been through, I'ma make it. Fake friends, but I'm a downfall. It's toxic day one. Started the outlaws for profit. all I do is write verses, no talking. All I do is put the work in, no option. This was everything I ever wanted. Created a legacy off of me just being honest. And the fake ones hate, but it's all to no avail. They want to see me lose, but you know I never fail. うん。